나에게는 쌍둥이 언니가 있다. 하지만 언니는 나와 성격이 정반대다. 언니는 귀신의 기자를 들어도 기겁을 하지만 나는 무서운 걸 굉장히 좋아한다. 이런 언니와 나에게 쌍둥이끼리 통한다는 걸 느끼게 해준 일이 있었다. 그 당시에는 비디오 대여점에서 비디오를 빌려보던 시절이었다. 그래서 나는 만화책을 빌리러 갔다가 괜찮은 공포영화가 있으면 비디오를 빌려오곤 했다. 그날도 나는 공포영화 비디오를 빌려서 집으로 왔다. 하지만 그날따라 뭔가 이상하게 공포영화를 혼자 보기가 무서웠다. 그래서 언니를 어렵게 꼬신 뒤에 같이 영화를 봤다. 영화가 다 끝나자 언니는 혼자 자기가 무섭다며 나와 같이 자자고 했다. 그렇게 나는 언니 침대에서 같이 잠이 들었는데 정말 생생한 꿈을 꾸었다. 꿈의 배경은 우리 집 거실이었다. 현실과 달랐던 점은 처음 보는 남자가 언니 방문 앞을 지키고 서 있다는 것이었다. 그 남자는 키가 엄청 컸고 아래 위로 검은색 옷을 입고 있었다.
저기요, 누구신데 저희 집에 계세요?
그 남자에게 말을 걸어봤지만 남자는 대답 대신 무서운 표정으로 나를 쳐다봤다. 순간 나는 언니가 걱정돼서 언니 방으로 들어가려고 했다. 역시나 남자는 나를 밖으로 밀쳐내면서 언니 방으로 못 들어가게 막았다. 그때 어디서 그런 용기가 났는지 나는 남자에게 욕설과 주먹질을 하면서 남자를 뿌리치고 언니 방으로 들어가려고 했다. 하지만 남자는 나를 한 번 더 밀쳐내더니 이번에는 언니 방으로 들어가서 방문을 닫고 잠그려 하는 것이었다. 나는 문이 닫히기 전에 문으로 돌진했고 언니 방문을 열려고 남자와 한참 씨름을 했다. 그러다 갑자기 문이 확 열리면서 나는 언니 방 안으로 넘어지고 말았다. 주변을 둘러봤더니 아까 그 남자는 사라지고 없었다. 그런데 침대에서 자고 있는 언니의 다리 쪽에 정말 싸늘하고 창백한 얼굴색에 하얀 소복을 입은 긴 머리의 여자가 보였다. 여자는 나를 발견하고서 나를 죽일 듯이 노려봤다. 나는 여자와 눈이 마주치는 순간 숨이 턱 막히는 느낌이 들면서 잠에서 깼다. 꿈에서 언니를 살리려고 남자에게 욕설과 주먹질을 해서 그런지 실제로 내가 자면서 뒤척이다가 옆에서 자고 있던 언니를 툭 쳤던 것 같다. 그것 때문에 언니도 잠에서 깼다. 그리고 나와 언니는 서로를 바라보며 거의 동시에 말했다.
나 무서운 꿈 꿨어.
나 무서운 꿈 꿨어.
서로 먼저 꿈 얘기를 하려고 하다가 언니가 먼저 꿈 얘기를 했는데 나는 그 얘기를 듣고 소름이 돋았다. 언니는 꿈을 꾸다가 가위에 눌렸다고 했다. 그때 다리 쪽에서 웬 검은색 물체가 꿈틀대는 게 보였다고 한다. 언니는 저게 뭔가 싶어서 자세히 봤더니 그 검은색 물체는 여자의 머리였다. 그 여자는 언니 다리 쪽에서 천천히 기어 올라오고 있었다고 한다.
다행히 그때 내가 뒤척이다가 옆에 있던 언니를 건드려서 언니가 가위에 풀려났다고 했다. 나도 내 꿈속에서 언니의 다리 위에 있던 여자를 보았고 언니도 언니의 시점에서 그 여자를 봤던 것이었다. 그제서야 나는 그 여자가 나를 죽일 듯이 노려봤던 게 이해가 됐다. 여자가 가위에 눌린 언니를 해하려다가 나 때문에 언니가 가위에 풀려버려서 그렇게 나를 노려봤던 것 같다. 쌍둥이는 서로 통한다는 말이 있는데 실제로 이런 일을 겪어보니 정말 신기했다.